안녕하세요. 저는 요번에 사역 1단계를 마친 유연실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사역 10주차 과제였던 11월 24일 주제 큐티를 가지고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clears throat> 본문 로마서 8장 31에서 39절 말씀. 끊을 수 없는 사랑. 질문. 사망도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하나님의 <clears throat> 사랑에서 떼어놓을 수 없는 이유. 묵상. 아빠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다. 새벽 4시 반 위독하다는 호출에 바로 출발했지만 마지막 인사는 드리지 못했다. 전날 저녁 이미 임종 단계에 들어섰다는 말을 들었고 늦게까지 로마서 8장 구원의 확신 부분을 읽어드리고 왔다. 아빠의 모습은 전날 그 평화로운 표정 그대로 시간이 멈춰 있는 듯 마치 깊은 잠을 자는 듯 보였다. 엄마는 편안히 가셨다 했고 그 순간 함께하지 못했다는 아쉬움과 이제는 더 이상 볼 수도 만질 수도 없다는 생각에 눈물이 흘렀다. 2박 3일의 장례식은 어떻게 지나갔는지도 모르게 가고 장례식장에서 나와 화장처에 도착해 아빠의 관이 뜨거운 가마 속으로 들어가는 모습을 보고 있자니 말문이 막혔다. 타고 남은 희어연 유골은 곱게 가루가 되어 함에 담겨 돌아오자 그동안 담담했던 마음은 온데간데 없이 슬픔만 고스란히 남겨진 기분이었다. 장지로 가는 버스 안에서 잠깐 잠이 들었나? 인성기념병원 207호실 아빠의 몸에 여기저기 어지러이 끼워져 있던 호스들은 온데간데 사라지고 깨끗한 모습, 아이같이 환한 표정으로 편안히 누워 계셨다. 그리곤 일어나 앉으시는데 신기하게도 손을 짚지도 않았는데 몸이 일으켜졌다. 이 과정들이 너무나 자연스럽고 부드러웠으며 평안하고 고요했다. 아빠 가실 때 함께하지 못한 것이 마음에 걸렸는데 꿈에서라도 이 땅에서 떠나시는 마지막 모습을 보여주신 것 같아 감사했다. 불 속으로 들어간 육신은 껍데기일 뿐 아빠는 이미 지난 주일 아침 5시 17분 꿈에서 본 것처럼 그렇게 온전히 깨끗하신 모습으로 웃으며 하나님과 함께 계시리라는 믿음에 마치 함께 불 속에라도 들어간 듯 꺼져가는 내 영혼도 평안히 되찾아왔다.
입속에서는 내 영혼 평안해라는 찬송이 내내 맴돌며 마지막 때 예수님 이 땅에 오시면 영화로운 몸을 입고 다시 만날 그날을 소망하니 슬픔이 기쁨으로 바뀌어졌다. 장지에 도착해서는 그렇게 가벼워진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고 찬양을 올리고 천국 환송식을 은혜로 마치고 나니 예수님이 우리 믿는 자들에게는 죽는 것이 아니고 잔다고 말씀하셨듯이 아빠의 죽음이 잠깐의 이별로 느껴지고 언제나 하나님이 계신 그곳에 함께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다. 지금 이 순간 내가 하나님 안에 있고 하나님이 내 안에 있듯 예수님의 십자가로 나와 연결되어진 하나님께로 아빠가 가셨고 아빠가 주와 함께 있으므로 우리 모두는 함께 있는 것이리라. 단지 이 땅에서 내가 잘했던 것보다 못했던 것만 생각이 나고 못해주신 것보단 잘해주신 것만 생각이 나 어찌 눈물이 이리 나는지. 아빠 냄새가 날 것 같은 침대, 앉으시던 자리, 돌보시던 화초들, 즐겨 가시던 가게 음식들, 아빠 또래의 할아버지들까지 아빠를 생각나게 하는 것들이 어찌 이리 많은지 모르겠다. 수도꼭지같이 터지는 눈물도 시간이 약이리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요한복음 11장 25에서 26절. 아멘이 절로 나온다. 하나님 안에서 인치심을 받은 우리를 그 어떤 것이라도 그 사랑에서 떼어놓을 수 없듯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사망의 권세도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의 능력으로 동일하게 죽음도 우리의 사랑을 끊을 수 없으며 예수님의 영광스러운 부활로 우리의 몸도 영광스러운 몸을 입고 다시 만날 것임을 내 안에 성령님이 증언해 주신다. 11월에 늦은 어느 가을날, 아름다운 어느 날 세상에서 제일 멋진 우리 아빠는 하나님의 품에 안겼다. 10월부터 늘상 부르고 손주들이 연주해드렸던 10월의 어느 멋진 날에는 이제 아빠의 노래이자 너라는 가사의 의미는 하늘의 아바 아버지로 바뀌어 나의 노래가 된다. 널 만난 세상 더는 소원 없어. 바램은 죄가 될 테니까. 살아가는 이유, 꿈을 꾸는 이유 모두가 너라는 걸. 내가 있는 세상 살아가는 동안 더 좋은 것은 없을 거야. 하나님을 만난 이상 더 이상 무슨 소원이 있을까? 세상에서 더 바랄 것이 있다면 모두 죄가 되어 버릴 것 같다.
매일매일이 더 이상 바랄 것 없이 이보다 더 좋을 수 없는 날들에 감사하며 살아갈 뿐이다. 늦게 믿으신 관계로 하나님의 일은 제대로 하지도 못하고 가시게 될 것만 같아 늘 안타까운 심정이었지만 먼저 믿은 나보다 또 평생을 믿은 누구보다 아빠가 병상에 누워 계신 4개월 동안 그를 통해 하나님이 하신 일들이 더 많음을 본다. 우리 가족뿐 아니라 아빠 또 엄마의 원가족 간의 미묘한 형제 간의 갈등이 아빠의 모습을 통해 각자의 마음에 하나의 밀알같이 인생을 보는 하나님의 시각을 심어준 것이다. 갈등에서 화해로, 화해에서 사랑으로 각자 먹고 사느라 잊고 있었던 가장 중요한 가치를 싹 틔워주었다. 예수님의 새계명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요한복음 13장 24절. 불신자일 때는 타고난 성실함으로 형제뿐 아니라 조카들까지 가족을 위해 자신의 삶을 함께 나누셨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후에는 마지막까지 온몸으로 사랑, 화합이라는 하나님 주시는 사명을 감당하셨다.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어떠한 열매를 맺을 수 있는지 자신의 굴곡진 역경으로 그리스도인의 삶은 마지막까지 주님의 계획 안에 있다는 것을 몸소 보여주신 아빠가 매일이 그립다. 하나님 아버지, 가장 좋은 날 육신의 아버지를 불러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더 이상 세상의 욕심이 아닌 잠잠히 하나님의 그늘 안에 머물며 주가 행하신 일을 찬양하는 삶을 살아가길 원합니다. 이제는 고통도 눈물도 아픔도 없는 그곳에서 온전히 기쁨과 평안으로 주님과 함께 하실 아빠를 다시 만날 그날을 소망하며 저 또한 마지막까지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삶을 살다 주님 품에 안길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